이러한 개념에 대해서 실제로 다양한 보안에 대한 개념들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가장 저희 회사에서 가장 크게 말하고 있는 부분은 SASE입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네트워크와 보안은 따로 떨어질 수 없고, 그러면 이런 네트워크와 보안에 대한 stack이 하나로 합쳐져서 cloud native한 통합된 framework가 제공되어야 된다. 따라서 뒤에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접속할 때 어떠한 사용자가 접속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인프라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쓰는지, 그 얘기는 내가 IaaS 환경에 있는 어플리케이션 접속하든 데이터 센터의 어플리케이션 접속하든 이 사용자의 관점에서 내가 IT user인지 finance 팀인지 영업팀인지 이러한 유저의 유형에 따라서 사용자에 대한 그 가시성을 제공하고 보안 정책들을 제공하고 제어를 해야 되는 거죠. 즉 네트워크 stack과 보안 stack에 있는 제품이나 솔루션들은 실제 유저의 workload에 따라서 flow를 이해하고 정책들을 세우고 제어하고 이거에 대한 모든 가시성을 가져가는 이러한 모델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따라서 지금 현재 마켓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보안에 대한 컨셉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솔루션들을 조금 더 이해하면서 하나씩 적용해 나가면 어떨까 하고, 이에 기반으로 저희 Akamai는 다양한 솔루션들을 제공하지만 특히 보안 관점에서 보면 어플리케이션 및 API 보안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에 대해서는 실제로 저희가 디도스 보안을 한다든가 웹 어플리케이션의 API 보안을 한다든가 지능형 봇을 관리하거나 심지어는 end user의 브라우저 단의 보안에 대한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고요. Zero Trust의 관점에서 보면 사용자가 어떻게 어플리케이션, 고객의 어플리케이션 안전하게 접속하느냐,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접속할 때는 실제 어플리케이션 간의 보안을 어떻게 제공하는지, 즉 저희 입장에서는 단순한 방화벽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반의 방화벽을 제공해서 실제 내부의 보안들을 좀 더 강화하고, 그 다음에 내부의 사용자나 이동 사용자가 인터넷에 접속할 때 악성 사이트에 접속되거나 이러한 위험들에서 어떻게 위험을 최소화시키는지에 대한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Akamai는 실제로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의 30% 이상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cloud native한 보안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실제로 마켓에 나와 있는 다양한 그 보고서들을 보시는 것처럼 Akamai는 디도스, 웹 어플리케이션 API 보호, 지능형 봇 관리, 그 다음에 Zero Trust ecosystem 이 모든 분야에서 리더 그룹에 속해 있고, 특히 그 웹 어플리케이션 API나 봇 관리 같은 경우는 최상위 리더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최근에 저희가 인수한 그 micro segmentation 솔루션 같은 경우도 역시 마켓에서 최상위 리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AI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